느낌이 빡 옵니다. 응, 잘 먹을 것 같아요. 오, 바로 오네. 역시. 와, 크다. 크다. 오, 바로 옵니다. 역시 올해는 쨍한 색깔, 무슨 색이든 좀 쨍한 거 잘 먹어요 올해. 쭈꾸미도 마찬가지. 안녕하세요, 하예파파입니다. 오늘 구월 이십육일, 오늘은 영목항으로 출조했습니다. 영목항 갑오징어배 엄청 유명한 배죠. 청강호 오늘 타 승선했고요. 날씨가 오늘 너무 좋습니다. 오늘도 재밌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홍도 이십 호에 목줄은 뽕돌까지 한 십오, 가지 한 삼십 정도로 시작합니다. 에기는 리틀잭 온리에스트 이 점 오 호 파랭이로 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아, 없어요. 가던 길 갈게요. 한 십오 분 내려갈게요.
<laughs> 없어 없어. <laughs> 오징어가 없습니다. 선장님 없다 그러면 없는 거예요. 아무도 잡는 사람이 없습니다. 배에서 어, 우연히 또 구독자님 만나서 재미있게 이동 중에 이야기했습니다. 이렇게 한 번씩 알아봐 주신 분도 계시고, 음, 재밌습니다. 취미삼아 하는 거지만 감사하죠, 뭐 저는. 음, 바닥이 오징어가 있을 바닥이에요. 히트. 사이즈는 작습니다. 크진 않아요. 어우, 깊어서 그냥 하루 종일 랜딩은 하루 종일입니다. 그냥 먹을 만한 거 첫수 나왔습니다. 어우, 사이즈 됩니다. 사이즈 좀 큽니다, 아까보다. 오우, 야, 쭉 치는데? 사이즈 되는데? 오, 빠졌어. 와, 야, 다 올라와서 빠지냐? 야, <laughs> 이러면 또 안 잡, 저는 이렇게 빠지면 한동안 입질이 없어요. 징크스예요, 진짜. 쭈꾸미도 그래요. 쭈꾸미도 이상하게 이렇게 빠지면, 와, 사이즈 좋았는데. 오, 와, 문어, 어우, 문어였던 것 같은데. 어우, 크다. 입질이 세게 들어왔어. 괜찮은 사이즈 올라옵니다. 우와, 크다. 찰박이네. 찰박이 사이즈 한 마리. 쨍한 색깔이 올해는 좀 잘 먹는 것 같아요. 쨍한, 예, 쨍한 색깔. 저 색깔도 엄청, 쭈꾸미도 엄청 잘 먹거든요, 저 색깔. 문어, <laughs> 문어 올라왔어. 삼백 다마. 올해 문어가 풍년입니다, 진짜. 음, 뽕돌 십육 호로 바꿨어요. 히트, 아, 나이스.
어, 사이즈 괜찮습니다. 이것도 입질이 시원합니다. 음, 활성도가, 어, 오, 씨, 뭐냐 너? 문이요? 이씨, 왜 이래? 활성도가 괜찮습니다. 이 정도면 활성도가 좋아요. 아이고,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 괜찮은 거. 어우, 사이즈 좋습니다. 어우, 일 년 만인데 갑오징어 재밌습니다. 역시. 음, 낮은 수심이라 뽕돌을 십육 호로 바꿨고요. 지금 애들이 높게 있어요. 높게. 낮게 있지 않습니다. 지금 이십 단 차에 가지줄 삼십 정도. 음, 역시 연두색에 노란색 들어간 거. 진한 쭈꾸미도 그렇고 갑오징어도 마찬가지네. 진한 색상이 좀 괜찮습니다. 어필이. 색깔 엄청 쨍하죠. 이거, 아, 이거 알리에서 산 거예요. 알리에서 사천 원인가? 음, 많은 분들이 tinsel로 지금 잡고 있어요. 파랭이? 음, 파랭이 한번 써야겠다. 리틀잭 파랭이로 한 번 더 가볼게요. 어이태. 아, 역시 파랭이. 역시 리틀잭은 좋습니다. 어, 믿음의 에기예요. 믿음의 에기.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야, 이거 활성도가 괜찮은데? 이렇게 있을 애들이 있는데, 음, 바닥에 좀 진득히 붙여놓고 계세요. 음, 한 번씩 확인만. 이 두둥이 낚시는 초리대를 항상 보고 있어야 됩니다. 이 손 감각으로만은 힘들기 때문에 초리대를 항상 보고 있어야 돼요. 초리대가 딸려오냐, 조금 다른 변화가 있을 때 입질이기 때문에 감각이랑 시각적으로 항상 확인을 해줘야 됩니다. 입질이 이렇게 없을 때는 바꿔주세요. 그냥 에기를. 뭐 손해볼 건 없으니까 어차피 뭐 안 나오는 거 이 에기 저 에기 써보는 겁니다. 삼봉 수박입니다. 삼봉 수박. 삼봉 수박. 수박 네가 그렇게 좋다며. 진득히 붙여놓고 있다가 확인만. 나이스 히트. 어우, 수박이 먹네요. 어이구, 힘쓴다. 어우, 수박이 진짜 먹긴 하네요. 수박 좋은데 노래 소리가 나오길래 낚시배인 줄 알았는데 어선입니다. <laughs> 어선에서 노래를 크게 틀어놓고 조업을 하고 계시네요. Tinsel 투입합니다. Tinsel. 음, tinsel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잡아야죠. 음, tinsel로 많이들 잡았어요, 사람들이. 저도 한번 써보겠습니다. Nice. Tinsel이 먹긴 하네요. 작습니다, 이건. 그래도 느낌이 빡 옵니다.
오, 바로 오네. 역시. 와, 크다. 역시 올해는 쨍한 색깔, 무슨 색이든 좀 쨍한 거 잘 먹어요 올해. 쭈꾸미도 마찬가지. 그 중에 제 생각에는 연두색이 잘 먹는 것 같아요. 연두색, 연두색 들어가 있는 게 쭈꾸미도 그렇고 잘 먹습니다. 음, 확실히 개체수는 많이 없습니다. 음, 그 중에 지금 저는 꾸준히 한두 마리씩 빼고 있는 상황이고요. 쏟아지는 조황은 아닙니다. 음, 바닥이 좋아요. 나올 것 같아요. 나이스. 그렇지. 괜찮습니다. 어. 며칠 전에 어, 어느 유튜버님 영상을 봤는데 에기는 상관이 없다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러면서 이제 tinsel을 계속 쓰시더라고요. tinsel로. Tinsel 그냥 쓰세요. 에기 문제가 아니고 단차 문제가 아닙니다 라고 얘기를 하는데, 근데 tinsel을 쓰고 계세요. Tinsel 오래 잘 먹습니다, 갑오징어. 그리고 잘 먹는 에기를 사용을 하시면서 그렇게 하시니까 그렇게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에기 분명히 탑니다. 두 종류는 에기를 분명히 타요. 선장님들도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많은 경험에 있어서 에기를 분명히 안 타진 않아요. 뭐 비중을 얼마나 차지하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에기를 분명히 탑니다. 그 유튜버님은 tinsel, 수박, 수박 tinsel을 쓰면서 에기의 문제가 아니고 뭐 채비의 문제가 아닙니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그 tinsel이 잘 먹는 에기예요. Tinsel이 갑오징어에 잘 먹는 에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걸로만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잘 먹으니까 <laughs> 잘 나오니까. 지금 입에도 많은 분들이 tinsel로만 계속 하고 계세요. 잘 잡고 계십니다, 그분들도. 저는 원래 tinsel을 별로 안 좋아해서 안 쓰는 것 뿐이지. 아, 문어 같다. 아, 문어다. 아, 아 문어, 문어. 어, 크다, 크다. 가프 있어야 돼. 가프, 가프, 크다. <laughs> 문어. 이 쭈꾸미 낚시할 때 문어 나왔으면 참 좋아라 했을 텐데, 갑이 할 때는 별로 반가운 손님은 아니에요. 갑이 또 왔습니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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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다, 야, 씨. 뭐냐? 문이요? 야, 사이즈 좋다. 사이즈, 사이즈 괜찮습니다. 분명히 에기를 타요, 두 종류는. 안 나오는 건 죽어라 안 나옵니다. 하지만 나오는 게 딱 한 종류라고는 안, 얘기를 안 하죠. 저도 못하죠, 그렇게. 여러 종류예요. 나오는 에기는 여러 종류인데, 그 중에서도 이제 입질 빈도나 이런 것들이 더 많은 것들이 분명히 있고 좋은 에기가 있습니다. 그 필드에 따라서. 믿음의 에기입니다. 리틀잭 이 점 오 핑크. 제가 참 좋아하는 에기입니다, 진짜. 분명히 먹을 거예요, 이건. 있으면 물어줄 겁니다, 이거. 아우, 씨. 한 번 더. 있어요, 분명히 있어요. 입질했어요, 방금.
나이스. 이보세요. 바로 와, 사이즈 됩니다. 어우, 공격성 엄청 엄청 강해요, 이 새끼. 또 덤볐어. 오우, 뭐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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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힘써. 어? 뭐지? 오씨. 얘가, 와, 보이시나요? 어우, 어우, 죄송합니다. 보이시죠? 이 믿음의 애기입니다. 믿음의 에기. 리틀잭. 아우, 진짜, 차가워, 씨. 계속 덤볐어요. 아까 숏 바이트 난 거. 경험 많이 없으신 분들은 바닥이랑 입질이랑 구분이 잘 안 갈 거예요. 그래서 허참, 허챔질을 많이 하는 거예요. 어, 근데 허챔질을 많이 하면 체력 소모가 그만큼 많이 되기 때문에 낚시가 힘들어집니다. 집중력도 떨어지고. 이게 입질인 것 같으면 조금 더 높게 들어보세요. 높게. 평소에 예, 입질 파악하는 것보다 조금만 더 높게. 입질 같은 느낌이었는데도 조금만 더 들어보면 따라옵니다. 근데 입질이면 안 따라와, 안 따라와요. 안 따라와. 허챔질 수를 좀 줄이는 것도 어, 낚시를 잘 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예요. 음, 맞습니다. 음. 사이즈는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음. 으따, 이 새끼, 씨. 어, 지금 보니까 잡으시는 분들 보니까 단차는 별 상관이 없어요. 지금 높게, 높은 단차에 긴 가지줄 쓰시는 분들도 잘 잡고 계시고, 낮은 단차에 직결 쓰시는 분들도 잘 잡고 계세요. 지금 연두색 삼 번 한번 다시 넣어볼게요. 나이스. 나이스. 입질이 제대로 들어왔습니다. 오, 크다. 괜찮다. 어우, 크네. 어우, 야야야야, 야야야. 우짜, 우짜짜짜짜짜. 사이즈 괜찮죠? 으, 으.
한 마리 잡을 때 저분 이거 보세요. 또 보죠? 또 보죠? 오, 좋아. 오, 사이즈 좋습니다. 이야, 사이즈가 여기는 다시 사이즈 좋습니다. 몸으로 그냥 이 새끼야. 아, 지금 얘네 지금 몰려있는 것 같은데 여기. 이거 보세요. 또 오죠? 와, 크다. 으, 크다 이거. 이거 몰려있어요 지금. 와, 크다 크다. 제일 크다. 오, 오, 뭐야? 문어야? 아니, 문어 아닌데? 문어인가? 아, 문어구나. 와, 어떡하지 이거? 이렇게 안으로 해서 그냥 탁 내려치면 돼요. 빡빡 빼시면 돼요. 어우, 감사합니다. 아, 한 번 더. 어, 나이스. 역시. 음, 갑이네요. 살짝 크지 않은 사람이. 나이스. 나이스. 작은데 입질이 아주 시원해요. 황금색 빛나는 리틀잭 온리에스트 이 점 오입니다. 나이스. 나이스. 들어왔습니다. 이야, 새끼야. 나이스. 카키도 먹네요. 오, 사이즈가 괜찮습니다. 와, 바로 오잖아요. 바로 와. 이거 봐. 이런 게 나와주잖아요. 이런 게. 아, 사이즈 보세요, 사이즈. 어? 이런, 이런 게 나와주잖아요. 보세요. 나오잖아요. 사이즈 좋습니다. 어휴. 와. 나이스. 크다. 그렇지. 넌 뭐냐, 넌 뭐 이렇게, 우씨. 뭐가, 뭐가, 아, 철사. 그렇지. 와, 큽니다, 사이즈. 나이스. 음, 여기는 아까 포인트보다는 개체수는 없습니다. 확실히. 그렇지. 음.
오, 갑이다 얘는. 오, 나이스. 갑입니다. <laughs> 쭈꾸미. 와, 크다. 나이스. 역시 레인보우 먹습니다. 와, 크다. 오, 크다, 크다, 크다. 와, 철박이 사이즈 괜찮죠? 오, 또, 또, 와, 크다. 사이즈 선별도 좋고. 아, 우, 후, 아, 한 번 더. 그렇지, 그렇지. 야, 역시. 야, 이게 재밌습니다, 갑오징어는. 숏 바이트 난 거 그대로 내리면 또 공격할 확률이 높거든요. 이런 게 진짜 재밌습니다. 와, 크다. 나이스. 와, 사이즈. 끝났다. 어, 오늘 구월 이십육일 어, 영목항 청강호 타고 갑오징어 출조, 올해 첫 갑오징어 나왔는데 서른여섯 마리로 진짜 사이즈 좋은 놈들, 음, 많이 잡았고, 거의 장원 같아요. 마리수 뭐 무게로 따져도 큰 놈이 엄청 많이 물어줘서 와, 재밌었습니다. 그래도 문어도 어, 키로급도 나오고, 어, 세 마리, 문어 세 마리, 갑오징어 서른여섯 마리로 운도 많이 따라줬고, 음, 타이밍도 좋았고 재밌게 낚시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